장민호 결혼식 날 취하다. 달콤한 취기에 터진 행복. 결혼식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수백만 팬들의 사랑을 받는 인기 가수 장민호에게 그날은 그 어느 때보다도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는 바로 그 결혼식 날 흠뻑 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취기가 아니라 오랜 기다림 끝에 터진 행복과 사랑, 그리고 벅찬 감정의 취기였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장은 웃음소리, 축복의 말, 그리고 달콤한 선율로 가득 찼습니다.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신랑은 기꺼이 한 사람 한 사람과 잔을 부딪히며 축하를 나눴습니다. 평소 절제력이 강한 그였지만 이날만큼은 감정이 이성을 넘어서 버렸습니다. 그는 평소보다 훨씬 많이 마셨고 이는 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을 마음에 새기기 위함이었습니다. 몇몇 하객들의 말에 따르면 장민호는 절친한 친구와 무대에서 듀엣을 부른 후 얼굴이 붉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후 그는 더 많이 웃었고 더욱 활기차게 대화를 나눴으며 사람들을 꼭 끌어안았습니다. 어느 순간에는 마이크를 들고 약간은 어색한 목소리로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너무 행복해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제 아내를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그의 신부, 아름답고 다정한 그녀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남편의 손을 잡고 무언가를 속삭였습니다. 그 말에 장민호는 다시 한번 환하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친구들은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올해의 신랑이 여기 있네. 가정적인 남자일 뿐 아니라 적절히 취할 줄도 아는 사람이야. 많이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모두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든 건 장민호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진심이었습니다. 그의 취기는 통제력을 잃게 만들지 않았고 오히려 예술가로서의 감성과 부드러움을 더욱 드러냈습니다. 그는 부모님, 친구들, 동료들, 그리고 인생을 함께하기로 한 아내에게 끊임없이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세련된 수트를 입고 잔을 들고 눈시울이 붉어진 채 끊임없이 웃는 장민호의 모습은 완벽한 결혼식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사랑과 음악, 감정이 하나로 어우러진 그날의 순간들은 사진과 영상으로 남아 빠르게 에스엔에스에 퍼졌고 팬들은 웃음과 감동으로 그 장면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모두가 깨달았습니다. 성숙한 예술가의 모습 뒤에는 자신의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치는 진심 어린 남자가 있다는 것을요. 어쩌면 인생에서 단 한 번 마음껏 취하고도 모두에게 용서받을 수 있는 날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결혼식일 것입니다. 그리고 장민호에게 그날은 절대 잊을 수 없는 추억이자 그의 사랑 이야기에 있어 가장 사랑스럽고 인간적인 한 장면이 되었습니다.